안녕하십니까. 민재민준파파입니다. 오늘 이십삼 년 이월 십이일 일요일, 민재는 외할아버지 집에 놀러를 갔습니다. 오늘은 어, 자폐아들에 대한 부분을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대부분 보면 자폐아들이 보면은 좀 비만인 아이들이 많, 많아요. 어, 살이 좀 찐 아이들. 그걸 보면서 아마 어, 비장애인 분들이나 아, 일반 분들 잘 모르시는 그런 부분이, 아, 이 아이들이 살이 찌는 이유가 물론 많이 먹어서 <laughs> 살이 찌는 거는 맞죠. 맞, 맞지만은 아, 자폐 아들이 먹는 약이 있어요. 그 뭐 저도 뭐 무슨 무슨 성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약의 부작용이 부작용이 식탐이 오는 거예요. 식탐이. 그래서 그 배우 오윤아 아드님도 약간 자폐라고 하던데 그 아이도 보면 약간 이렇게 튼실하죠. 튼튼하고 우리 민재도 보면은 아, 정말로 다른 아이들의 나이대에 비해서는 정말 지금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키에 비해서는 지금 굉장히 지금 살이 조금 많이 아, 찐 편인데, 음, 이게 한편으로는 부모님이 봤을 때는 잘 먹고 어, 그런 모습을 흐뭇해 할 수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자폐아 부모로서는 좀 가슴 아픈 부분, 그러니까 그 약으로 인해서 어, 좀 식탐 조절을 못해서 밥을 지금 보면은 어, 저보다도 더 많이 먹는 경우도 있어요. 뭐 보통 두 그릇, 세 그릇. 그 영상에 보시면 제가 일전에도 영상 올렸는데 저희가 보통 밥을 차려주지만은 그 이후에 또 배가 고프면 자기가 또 차려서 막 먹고 그렇게 밥을 어, 식탐이 굉장히 좀 많은 아이다. 음, 자폐 아들이 조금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주위에서 볼 때는 아이고 아이가 참 잘 먹습니다 라고 하는데, 음, 한편으로는 이게 기, 이게 비장애 아들 같았으면 기분 좋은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자폐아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어, 그렇게 좋은 소리는 또 아니에요. 어, 아이가 먹는 약으로 인해서 저렇게 먹는다는 걸 부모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또 우리 또 틱톡 하시는 우리 음, 틱, 그 친구분들과 어, 생각을 좀 공유해서 혹시라도 어, 주변에 자폐아나 이런 아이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우리 민재처럼 이렇게 약간 음, 살이 좀 찌는 아이들이 있으면은 조금 한 번쯤은 이제 알고 어, 그런 부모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얘기하는 거 하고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얘기하는 거하고 분명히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아, 그 부분을 오늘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.